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네, 이천일 년도에 발매된 그 토이라는 가수의 좋은 사람이라는 곡이 있습니다. 김형중 씨가 참여한 앨범인데요. 이천일 년을 생각하면은 연세 나이가 어떻게 되셨나요? 네, 이천일 년 벌써 이십 년 전입니다. 그 좋은 사람이라는 그 곡의 가사가 이렇습니다. 가사 중에 어, 네가 웃으면 나도 좋아. 나, 나는 혼자여도 괜찮아. 널 볼 수만 있다면 이라는 가사입니다. 어, 굉장히 가사만 보면은 되게 공상맞은 좀 가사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어, 가수의 목소리와 목소리에는 좀 진심이 어, 느껴집니다. 어, 자신과 상관없이 어, 그녀가 웃기만 하면은 또 그녀를 볼 수만 있다면 나는 너무나도 좋다라는 어, 그러한 가사입니다. 네, 참 한심하죠. 네. <laughs> 그래서 어, 또 글 중에 이런 글이 있는데요. 사랑함과 좋아함의 차이라는 어, 글이 있습니다. 어, 중고등학생들이 좋아할 어, 글인데요. 좋아하는 것은 어, 그 사람이 좋지만 사실 어, 나도 중요하다. 이것이 이제 좋아하는 기준이고, 근데 사랑하는 것은 사실 나는 좀 어떻게 되든 상관이 없고 어, 그 사람이 행복, 행복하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드는 것이 어, 사랑이라고 합니다. 네, 사랑한 지 너무 오래되셔서 좀 이렇게 <laughs> 기준이 무슨 말인가 하시겠는데요. 네. 어, 좋아하는 것은 그 사람을 좋아하면 나도 이제 중요하지만은 어, 사랑하게 되면은 어, 이제 나는 온데간데 없고 그 사람이 행복하면 내가 좋다라는 어, 그 사람 중심의 어떤 삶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삶 속에 먼저는 이러한 어, 사랑이 또 봄날 속에 이렇게 넘쳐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성경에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있는데 어, 사도 바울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사, 사도 바울은 항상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것이 무엇일까 이렇게 고민을 하고요. 또 살아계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그것을 고민하는 사람입니다. 어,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편지를 쓰는 가운데 이러한 그의 삶이 여전히 묻어 있습니다. 어, 교인들에게 내가 가르쳐 드린 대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에 대해서 고민하십시오라고 이야기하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행하는 삶을 온전히 살아가십시오라고 권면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삶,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삶에 대해서 권면하고 초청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먼저 이것은 무엇을 전제하겠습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삶, 하나님의 뜻을 따라 행하는 삶을 명한다는 것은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기쁨과 슬픔, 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과 또 원하지 않으시는 것이라는 것을 느끼시는 인격적인 분이신 것을 전제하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당연한 일이지만요, 신자된 우리는 종종 이것을 잊고 살아가진 않는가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보이지 않으시기 때문에, 혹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잘 응답하지 않으시는 듯 하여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격적인 분으로 여기지 못할 때가 아주 가끔 있지 않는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기뻐하시는 분이시지, 하나님은 슬퍼하시는 분이시지, 또 하나님은 원하시는, 또 신자들에게 원하시는 삶이 있으시고, 또 신, 하나님께서는 신자들이 이렇게 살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원치 않으시는 삶이 있으시지, 이것을 날마다 기억하는 것이 신자들 우리들에게 큰 유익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뜻에 대해서 두 가지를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권면하고 있습니다. 바로 거룩한 삶과 사랑하는 삶입니다. 먼저 거룩한 삶에 대해서 이제 살펴보고자 합니다. 데살로니가 그 서에서 눈에 띄는 주제는 예수님의 재림인데요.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이제 사도 바울이 자주 강조하면서 오늘 본문 사 장 앞, 앞절인 삼 장 마지막 절에 이렇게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삼 장 십삼 절 말씀인데요. 너희 마음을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 주 예수께서 그의 모든 성도와 함께 강림하실 때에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네, 우리 주 예수님께서 모든 성도와 함께 강림하실 때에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시기를 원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즉 우리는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흠없는 자로 서게 되는데 그 재림을 바라보는 자들은 지금 이 순간 거룩을 힘써야 합니다. 네, 요한일서에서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요한일서 삼 장 이 절 하반절과 삼 절 말씀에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와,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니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에 신자된 우리도 예수님과 같이 죄가 없이 완전한 자로 될 것인데 이러한 소망을 가진 자마다 예수님처럼 자기를 깨끗하게 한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문에서 권면하는 거룩한 삶으로 우리가 나아가는 것은요, 어, 거룩한 것에 대한 정의를 생각할 때 우리가 어, 잘 아는 것처럼 어, 혹은 잘못, 잘못 생각하는 것처럼 목소리를 뭐 이제 굵게 한다던가 혹은 성경책을 날마다 들고 다니는 그러한 삶이 거룩이 아닙니다. 어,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거룩은 오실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구별된 삶을 살아가고 오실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정결한 삶을 오늘 살아내는 것이 거룩한 삶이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먼저 이제 성적인 거룩을 강조하며 교인들을 권면합니다. 어, 다시금 거룩함은 이제 분리된다 혹은 구별된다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어, 이방 사람들의 성적인 죄악을 따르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삼 절에 음란을 버리라 라고 말씀하는데, 이 음란이라는 헬라어 단어를 보면요, 어, 혼의 관계 혹은 혼전 관계, 어, 동성애 행위 등을 비롯한 네, 모든 종류의 성적인 방종을 폭넓게 가리키는 그런 단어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제 결혼이라는 어떤 경계 밖에서 행해지는 모든 성적 방, 방종을 어, 금지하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그 삼 절부터 육 절까지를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각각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자기의 아내 대할 줄을 알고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과 같이 색욕을 따르지 말고 이 일의 분수를 넘어서 형제를 해하지 말라. 이는 우리가 너희에게 미리 말하고 증언한 것과 같이 이 모든 일에 주께서 신원하여 주심이라. 네, 하나님의 뜻은 우리의 거룩입니다. 우리의 거룩이라는 것은 다시금 구별되게 정결한 삶을 살아내는 것입니다. 근데 본문에서는 음란을 버리라 라고 명합니다. 네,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자신의 아내를 대하며 살아계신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과 같이 색욕을 따르지 말라라고 경고합니다. 이 일에 대해서 분수를 넘어서 형제를 해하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일에는요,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신원하신다, 즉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책망하신다라는 그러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근데 팔 절 말씀을 보면요, 이렇게 기록합니다. 사 장 팔 절 말씀에 그러므로 저버리는 자는 사람을 저버리는 것이 아니요 너희에게 그의 성령을 주신 하나님을 저버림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방 사람들과 구별된 거룩함을 살아내지 못하면은 살아계신 하나님께 책망을 받는데요. 그리고 거룩한 이제 거룩한 삶을 포기한 사람은 팔 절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사람 앞에서의 죄뿐만 아니라 성령을 주신 살아계신 하나님을 저버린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즉 구별된 삶을 또 정결한 삶을 포기한 자들에 대해서 엄히 경고하고 계십니다. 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들의 삶은 이처럼 네, 거룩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러한 거룩을 소망하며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들의 모습 두 번째는요, 사랑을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 구 절과 십 절 말씀인데요. 두 절 함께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형제의 사랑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너희 그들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아 서로 사랑함이라. 너희가 온 마게도냐 모든 형제에 대하여 과연 이것을 행하도다. 형제들아 권하노니 더욱 그렇게 행하고. 예.
네, 어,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이야기하는 것은 형제 사랑에 관하여는 쓸 것이 없다라고 어, 칭찬하고 있습니다. 이미 이러한 삶을 너무나도 잘 살고 있다라고 칭찬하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어, 고난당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이 회심했을 때부터 어, 지속적인 고난을 경험하였습니다. 어, 외부적으로는 어, 유대인들로부터의 어떤 박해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 아이러니한 것은 어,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어, 외부의 박해가 있는데 어, 내부적으로는 서로 사랑하는 그런 삶을 어, 산 자들입니다. 네, 외부적인 박해가 있는데 내부적으로는 사랑이 충만한 교회 공동체의 모습입니다. 근데 이러한 좀 아이러니는 왜 생겨나는 것입니까? 그런데 신자들 우리의 삶을 보아도 이제 좀 마찬가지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가정을 생각해 보아도 어, 가정에 어, 외부적인 여러 가지 어려움이 생겨나면은 어, 사실 가족 구성원들이 똘똘 뭉쳐지지 않습니까? 네, 군인을 좀 생각해도 알 수가 있는데 한 이제 어, 군 복무 중에 있는 청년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 입영 때까지 이제 서, 선임분들과 함께 내무반에서 이제 생, 생활을 하다가 일병이 되고 나서 이제 동기끼리 생활을 하는 이제 생활관으로 바뀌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선임들과 함께 그 내무반을 사용할 때에는 조금 이제 지옥 같은 <laughs> 삶이었는데 동기들끼리 이제 생활을 하다 보니까 천국이 따로 없다라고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어, 동기들끼리는 눈빛만 봐도 행복하고 눈빛만 봐도 똘똘 뭉쳐진다라고 어, 이제 고백을 하였습니다. 네, 왜 그렇겠습니까? 선임들의 소위 갈굼이 <laughs> 이제 너무 힘든데 어, 동기들끼리 그 외부적인 고난을 잘 견디고 견디다 보니까 어, 서로 의지하게 되고 친밀해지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이러지 않았는가 생각이 드는데요. 외부적인 핍박이 심하다 보니까 어, 내부적인 신자들 간의 사랑은 더욱더 커졌습니다. 그런데 신약 성경에서 이와 대비되는 교회가 이제 고린도 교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내부적인 갈등으로 극심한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뭐 바울파도 있고요, 아볼로파도 있고 베드로파도 있고 그리스도파도 있습니다. 파를 나눠서 계속해서 갈등하고요. 이러한 갈등을 봉합하는 것에 많은 에너지를 쏟았습니다. 그런데 고린도 교회가 외부의 악한 세력과 크게 갈등하였다라는 증거나 혹은 그러한 흔적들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오히려 외부적으로는 평화를 누리지 않았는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다면 이러한 결론이 이제 생겨나는데요. 내부적인 갈등으로 많은 에너지를 쓰는 교회 공동체는 사실 어찌 보면은 하나님 앞에서 배부른 교회 공동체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세상의 핍박에 맞서서 치열하게 씨름하고 진리를 지키고 또 복음을 전하는 것에 에너지를 써야 하는데 그것에도 삶이 부족한데 그러한 어려움은 없고 내부적인 갈등에만 에너지를 쓰게 된다라는 그러한 진단이 되기 때문입니다.
네, 반대로 말하면은 세상에 맞서서 치열하게 영적 씨름하고 진리를 지키고 복음을 전하는 것에 소위 정신이 없는 교회는 내부적으로는 갈등할 시간도 없다, 갈등할 에너지도 없다라는 그러한 원리가 적용될 것입니다. 역사적으로 철학이 발전한 이제 나라들의 대부분 특징을 보면요, 여유가 있고 부유한 나라들이 철학이 발전한다고 합니다. 부유하고 다른 것을 신경 쓸 일이 없으니까 나는 왜 사는가 혹은 삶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고민할 여지가 없습니다. 네, 아, 여지가 있는 것이죠. 네, 부유한 나라, 부유하고 다른 것을 신경 쓸 일이 없으니까 어, 나는 왜 살고 또 삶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고민할 수 있는 여백이 있는 것입니다. 네, 이러한 삶은 사실 어떤 측면에서는 참 감사한 일이고요. 또 이를 통해서 인류가 성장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어찌되었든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어, 외부적 박해에 비하여서 그로, 그로 인하여서 내부적으로는 서로 사랑하는 어, 그러한 어, 성도된 삶을 살아감으로써 어, 살아계신 하나님께 어, 칭찬을 받습니다. 네, 핍박이 많았던 것이 오히려 그들을 사랑하게 하였습니다. 네, 그런데 한 가지 주목할 것은 사랑하는 이 교인들의 삶을 보면서 어, 사도 바울은 어, 사랑하는 것을 권면하며 어, 십일 절에 조용히 자기 일을 하고 직접 너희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 라고 말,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자들은 십일 절의 말씀처럼 어, 자기의 일을 열심히 하고 직접 일하기를 힘써야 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어, 당시 일하기를 이제 좀 싫어하고 또 다른 사람들을 또 부유한 사람들을 어, 의존하는 성도들에게 어, 경고한 어, 사도 바울의 경고의 어, 이야기입니다. 네, 그러한 삶을 버리고 어, 직접 일하며 또 그러한 삶을 버리고 어, 자기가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 어, 사랑의 삶인 것을 네, 본문은 네, 소개하고 있습니다. 네, 비지엠과 함께 여기까지 말씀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딱 중반부가 넘어갔는데요. 네, 하나님을 기쁘시, 기쁘시게 해드리는 삶을 사는 것이 신자된 삶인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삶이라는 것은요, 다시금 구별된 또 정결한 거룩한 삶, 그리고 사랑하는 삶을 살아내는 것입니다. 이방인들의 음란을 따르지 않고 거룩한 삶, 사랑하는 삶, 특별히 주변을 의존하지 않고 성실하게 사는 것이 사랑의 삶인 것을 말씀합니다. 그래서 거룩한 삶으로 또 사랑하는 삶으로 승리하시며 또 주님 주신 은혜를 누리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네, 그런데 거룩한 삶과 또 사랑하는 삶의 두 가지 특징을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는 이 두 가지의 삶은 성령 하나님에 의해서 이루어진 은혜, 이루어지는 은혜임을 본문은 소개하고 있습니다. 네, 앞서 읽은 그 팔 절 말씀에 그러므로 저버리는 자는 사람을 저버림이 아니요 너희에게 그의 성령을 주신 하나님을 저버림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어, 거룩하지 못한 음란한 삶을 어, 사도 바울은 이렇게 진단하였습니다. 어, 그들은 사람을 저버린 것이 아니라 어, 성령 하나님을 저버린 것이다.
네, 우리 안에 내주하신 성령 하나님은 신자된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고요. 또 우리가 이방인들의 삶을 살지 않도록 도우십니다. 네, 그것이 마땅한 신자의 삶이고 또 마땅한 성화의 삶입니다. 네, 그런데 그 성령님께 온전히 반응하지 않는 삶, 그 성령님께 붙들리지 않는 삶, 그 성령님과 동행하지 않는 삶, 네, 그러한 삶을 살아갈 때에 이방인과 다름없는 삶을 살아간다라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거룩을 살지 못하는 것은 성령을 주신 하나님을 저버린 삶이라고 사도 바울은 진단하고 있습니다. 네, 구 절 말씀도 다시 보겠습니다. 구 절 말씀에 형제 사랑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너희들 자신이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아 서로 사랑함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어, 다시금 형제 사랑에 관하여는 어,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할 말이 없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어, 이들의 형제 사랑의 근원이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앞서 말씀드린 뭐 외부적인 박해가 그 근원이 될 수도 있지만요. 어, 구 절에서 진단하는 이들의 형제 사랑의 근원은 어, 너희들 자신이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아 서로 사랑하게 되었다. 즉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친히 너희들을 가르쳤기 때문에 그러한 가르치심 안에서 우리가 사랑하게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신자들을 친히 가르치셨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과 더불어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께서 연약한 신자들에게 찾아오셔서 친히 깨닫게 하시고 친히 가르치, 가르치신 은혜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임하시면 다시금 신자들의 삶에 역사하시고요. 신자들의 삶 가운데 가르치시고 신자들이 구별된 삶으로 거룩을 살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네, 우리 안에 말씀이 있고요. 또 우리 안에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께서 매일 우리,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가르치시지 않으십니까? 어, 삶 속에서 네, 후회하는 삶도 살게 하시고요. 또 다시금 매일매일 다짐하는 삶도 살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하심입니다. 하나님의 성령께서는 매일 우리와 동행하시고요. 또 우리를 가르치시며 연약한 우리를 도우시는 줄로 믿습니다. 즉 이처럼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는 분은 또 우리를 사랑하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이신 것을 믿음으로 반응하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성령을 또 성령님을 저희가 매일 초청하며 또 말씀과 성령으로 묵상과 기도로 충만하게 될 때에 우리는 죄를 버릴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네, 매일 말씀과 성령으로 또 묵상과 기도로 충만할 때에 우리는 비로소 사랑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네, 올해는 저희 청년 일부가 이제 춘계 수련회를 시간을 가졌습니다. 봄에 이제 벚꽃놀이도 하고 건대에서 집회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 집회 후에 오늘 또 본문에서 소개하는 듯한 어, 그러한 은혜를 여전히 경험을 하였는데요. 어, 찬양하고 뜨겁게 찬양하고 또 좋은 목사님 모셔서 말씀을 듣고 또 어, 뜨겁게 기도회를 끝내고 어, 마지막 블레싱 축복하는 시간을 어, 가졌습니다. 어, 서로 이제 막 돌아다니면서 그 공간 안에서 축복하고 축복하였습니다. 어, 사실 그 전까지는 어, 다양한 갈등들과 또 다툼과 이러한 크고 작은 어려운 어떤 관계적인 모습들이 어, 듬성듬성 있었는데 어, 축복하는 그 시간은 대부분의 청년들이 하나 되어서 돌아다니며 어, 전심으로 또 진심으로 어, 축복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네, 그런데 이러한 일들은 어떻습니까? 그냥 일어나지 않죠. 어, 다시금 오후 여섯 시부터 최소 아홉 시까지 뜨겁게 찬양하고 또 말씀 듣고 또 기도하면서, 즉 살아계신 하나님을, 하나님의 성령을 마음속 깊이 모시는 그러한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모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의지를 사용하심과 동시에 우리의 지정의가 성령 하나님으로 충만하여서 성령의 열매로서 이렇게 성령님으로 충만할 때 성령의 열매로서 우리가 한 걸음 더 전진하고요, 또 성화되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성령께, 성령님께 구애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어, 성령님, 더러운 우리의 죄성을 정케하여 주시고 성령님, 사랑 없는 우리의 심령 가운데 사랑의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라고 구할 때에 이러한 또 거룩과 사랑의 은혜의 역사가 신자된 우리의 삶 가운데 실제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의 이제 거룩과 사랑의 또 다른 특징을 살펴보면요, 네, 바로 건강한 경계가 있다라는 것을 본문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네, 거룩에 대해서 성경은 다시금 음란을 질책하고 계신데요. 그리고 음란한 것은 다시금 혼전, 혼외, 동성애 등을 지적하십니다. 결혼 안에서의 건강한 경계선을 잘 설정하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선 안에서의 성이라는 것이 하나님 안에서 좋은 역할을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음란이라는 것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그 건강한 경계를 벗어났다, 벗어난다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선 오 절과 육 절 말씀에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과 같이 색욕을 따르지 말고 이 일의 분수를 넘어서 형제를 해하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육 절에 분수를 넘어서 형제를 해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을 새번역 성경에서는 탈선하여서 형제를 해하지 말라, 즉 선을 넘지 말아라 라고 권면하는 것입니다. 네, 고린도전서 칠 장 말씀에 사도 바울이 만일 절제할 수 없거든 결혼하라, 정욕이 불같이 타는 것보다 결혼하는 것이 나으니라 라고 말하며 어, 만일 건강한 경계를 지킬 수 없거든 결혼하라 라는 그러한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계십니다.
네, 이러한 건강한 경계는요, 다시금 거룩과 더불어서 사랑에 대해서도 동일하게 말씀합니다. 어, 이렇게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어, 다시금 너희가 사랑을 잘하고 있다라고 이제 사도 바울이 칭찬을 하면서 어, 조용히 자기 일을 하고 또 직접 일하기를 힘쓰라라고 어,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직접 자기 일에 힘쓰는 것을 사랑과 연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 지나치게 남을 의지하지 않고 어, 직접 일하가, 일하기를 힘쓰라라는 것은 어, 성실함을 이제 성실함을 요구하는 어떤 삶의 모습이기도 하지만 어, 직접 일하기를 힘쓰라는 것은 건강한 경계를 가지라라는 또 다른 초청입니다. 어, 남에게 지나치게 의지하지 아니하고 어, 내 것은 내가라는 선 안에서 즉 직접 일해서 합당한 어떤 보수를 받고 스스로 살아가는 것, 이러한 경계 안에서 건강하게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원리이고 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건강한 삶인 줄로 믿습니다. 네, 사랑하는 성도님들, 좋은 경계가 있는 곳에 참된 샬롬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좋은 경계가 무너진 곳에는 사단 마귀가 역사하는 줄로 믿습니다. 네, 저는 이제 그 네, 오지랖이 굉장히 넓고요. 또 이렇게 사람을 좋아해서 가끔 좀 이렇게 오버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제 적당히 해야 되는데 좀 항상 선을 넘어서 이제 제가 참견을 하거나 좀 간섭을 하거나 또 감정을 쓰는 경우가 어, 종종 있습니다. 그런데 어, 삶의 좀 현상들을 또 열매들을 보면은 어, 제가 아, 조금 오버했다라는 이제 느낌이 들면은 결과 항상 좀 안 좋고 예, 부작용이 생기는 것을 예, 보게 됩니다. 이것을 보면서 살아계신 하나님께서는 질서의 하나님이시고 또 경계 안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을 기뻐하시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어, 네, 최초에 또 죄가 행해졌던 에덴 동산에서는 선악과라는 좋은 경계가 있었습니다. 그 경계 안에서 하나님과 피조물된 인간은 서로 행복했습니다. 그런데 사단 마귀는 인간에게 속삭입니다. 무엇을 속삭입니까? 경계를 넘으라 라고 속삭입니다. 선악과를 먹으면은, 선을 넘으면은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과 같이 될 것이라는 선을 넘는 유혹을 행하고 있습니다. 경계를 넘으라, 넘으라는 것이고요. 그것에 넘어간 인간은 영벌이, 영벌에 임하게 되었습니다. 네, 반대로 예수님을 생각하면 어떻습니까? 살아계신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 경계를 넘지 않으셨습니다. 천군 천사를 데리고 악한 인간들을, 인간들을 이제 십자가 위에서 혼내주실 수도 있으시고 또 십자가를 거절하실 수도 있으셨지만 겸손히 십자가를 지시는 사명을 감당하셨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이 땅에 보내신 그 사명을 아시고 건강한 경계 가운데 순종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거룩과 사랑은 다시금 건강한 경계를 통해서 임하는 것을 오늘 본문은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문에서 소개하는 자기 일을 힘쓰면서 건강한 경계를 지키라 라는 이 초청과 더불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주신 건강한 경계 가운데 또 샬롬을 누리시고 또 그러한 경계 가운데 사랑하시며 승리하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삶, 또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삶이 신자된 삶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거룩과 사랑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인 것을 말씀합니다. 그래서 거룩한 경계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다양한 삶의 경계 안에서 성실하게 오늘을 살아가고요. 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경계 안에서 정결하게 오늘을 살아가시며 네, 이 봄날에 예수님, 예수님을 한 걸음 더 닮아가시며 주님께 또 영광 돌리시고 또 주님의 모습으로 또 주님 닮은 모습으로 승리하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